마리아와 엘리사벳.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누가복음 일 장 삼십칠 절 말씀. 유대 나라에는 작은 시골 마을 나사렛 마을이 있었는데 나사렛 마을에는 한 청년이 살고 있었어요. 이 청년은 목수일을 하고 있는 요셉이라는 청년이었어요. 요셉에게는 결혼을 하기로 약속한 약혼자가 있었는데요. 마리아라는 처녀였어요. 요셉과 마리아는 서로 사랑하는 사이여서
Love, love, love.
결혼을 하기로 약속을 한 사이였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마리아에게 천사가 나타났어요. 제사장 사가랴에게도 보내주셨던 가브리엘 천사였어요. 은혜를 받은 자매님, 기뻐하세요. 당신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습니다. 당신은 임신을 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아들의 이름을 예수라고 하십시오. 마리아는 이 말을 듣고 마음이 심란했어요. 왜냐하면 마리아는 아직 결혼을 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결혼도 하지 않은 처녀의 몸인데 아이를 낳는다고 하니 이상하게 생각할 수밖에 없겠지요. 저는 아직 결혼을 하지 않았는데 제가 아이를 낳는다고요? 마리아님, 당신에게 성령이 내려올 것입니다. 그리하면 그 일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당신의 친척 중에 엘리사벳도 아이를 낳지 못하는 여인이지만 지금은 임신을 하여 벌써 여섯 달이나 되었지요. 이와 같이 하나님께는 안 되는 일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마리아는 이 말을 믿었어요. 가브리엘 천사가 떠나간 후 마리아는 엘리사벳을 찾아가 보기로 마음을 먹었고 먼 길을 나섰답니다.
마리아는 몇 날 며칠 동안 산을 넘어 엘리사벳의 집에 도착하였어요. 천사의 말대로 정말 엘리사벳은 임신한 상태였어요.
Oh!
마리아는 엘리사벳에게 다가가 안부 인사를 하였는데요. 바로 그때 엘리사벳의 뱃속에 있는 아기 요한이 갑자기 뛰어놀기 시작했어요. 아기 요한이 얼마나 기쁜지 엄마 뱃속에서 신나게 뛰어놀고 있었어요. 헌데 누구 때문에 기뻐했냐고요? 엘리사벳을 찾아온 마리아의 뱃속에 있는 아기 예수님 때문이었어요. 예수님이 왔더니 너무너무 기뻐서 뱃속에 있는 요한이 춤을 추었던 것이지요.